김재원 최고위원이 전 목사님이 그 우파를 평정하셨습니다. 사실 평정한 거를 평정했다고 얘기한 거예요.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홍준표 뭐 그분이 대통령 출마까지 하셨던 분이니까 본인 스스로는 자기가 평정했다라고 생각하고 싶을지 모르죠. 그런데 사실은 광화문을 평정하고 보수 우파 세력을 단합시키게 한 것은 누가 뭐래도 우리 목사님이 하신 것은 부인할 사람이 없습니다. 그건 부인할 수 없다는 것은 여러분 한번 거꾸로 생각해 보세요. 광화문에 말이죠. 수십만 뭐 백만씩 이렇게 사람이 모이는데 보수 우파가 어떻게 이렇게 모일 수가 있습니까? 보수 우파는 원래 개인 그리고 자유를 강조하는 사람들입니다. 그런 사람들이 광화문에 이렇게 모인다는 것은 거의 그 기적 같은 일인데 그것을 모이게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 누구냐라는 것을 정확히 봐야 됩니다. 목사님이 그것을 했다는 사실이 그냥 저희들도 그냥 놀라울 뿐입니다. 어, 제가 그 우리 그런 사진들 여러분 잘 보잖아요. 광화문에 정말 그 수백만 시민들이 태극기하고 성조기 들고 이렇게 나와 있는 그런 그 모습을 이렇게 보는데 그거를 대한민국에 누가 그런 그 모임을 만들 수가 있겠습니까? 저희들이 옛날에 그 효순이 미선이 사건 그리고 미국 소고기 사건 이때 그 촛불 든 사람이 광화문을 점령했을 때 우리 우파들은 그것이 틀린다는 걸 알면서도 가서 맞상대해가지고 데모를 할 수가 없었잖아요. 그래서 저는 한때 아유 우리는 안 돼. 아, 우리는 우파들은 못할 거야 라고 했는데 우파들이 그런 좌파들보다 더 적지 않은 수가 나가서 데모를 할 수가 있고 우리의 견해를 밝힐 수 있고, 그리고 작년에 대통령 선거에 뭐 정말 간발의 차이지만은 우리가 승리를 했는데 그 간발의 차이가 그 광화문 나온 사람들 없었으면 한번 거꾸로 생각해 보세요. 그 사람들이 없었으면은 그 간발의 차이로 승리를 할 수가 있겠는가를. 그런 의미에서 우리 그 전 목사님이 우파 운동을 평정하셨다, 통일하셨다 하는 것은 뭐 능히 할 수 있는 말이죠. 근데 그거를 자기가 조금 불만이 되더라도 지금 당선된 지 며칠도 안 된 그 최고위원을 제명시키는 게 답이라고 그러고, 그리고 목사님의 뭐 괴상한 신도 뭐 그 교주입니까? 어, 아주 정상적으로 성령운동을 하시고 어, 그런 분인데, 우리 여기 그 목사님하고 같이 있는 학자들이라든가 우리도 애국운동하는 사람들이지만은 애국운동, 정치운동 그 자체보다도 우리 목사님의 설교가 좋아서들 다들 여기 사실 있는 겁니다. 아, 그런데 뭐 광신도들은 다 글로 가라는 얘기하고 그러는 거는 수많은 정상적이고 올바르게 생각하고 우리 다 합리적이고 그리고 우리 온건한 사람들입니다. 그런 사람들을 이제 못 오가는 것이죠. 대통령 후보까지 나왔던 그런 그 이 큰 정치가가 그런 식으로 작은 말씀을 하신 데 대해서 저는 실망하고 있는 편입니다.